예수님.
예, 오늘 이시우 신부님께서 본당 사목의 일이 있어서 저에게 강론을 부탁하셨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는 교련 시간이 있었는데요. 여러분들도 교련 시간이 있으셨죠? 다 경험해 보셨을 텐데, 교복이 아니라 교련복이라는 옷을 입었는데 그 옷은 쉽게 말하면 예비 군인의 군사복이죠. 그 옷을 입고 나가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교장 선생님께 경례하면은 충성 하면서 교장 선생님이 마치 우리 지휘관, 그때는 선생님이 아니에요. 지휘관이 돼버리고, 그 다음에 교련조회를 할 때에는 우리가 학생이니까 펜하고 공책을 갖고 있는 게 아니라 그때 뭘 갖고 있습니까? 총하고 칼을 들고 착착착착 하면서 그 사람 죽이는 무기로 우리가 얼마나 사람을 잘 죽일 수 있는지를 교장 선생님 앞에서 보여줬었습니다. 그리고 일주일에 2시간은 그런 연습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고등학교 때 이 사회의 일꾼으로 자라나는 데 있어서 군인으로서도 이렇게 교육을 받은 사람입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지금은 그게 없어졌다고 들었습니다. 제 고등학교 때 그 교련 선생님이 한 분은 정말 군인 같으셨던 분이었고 또 다른 한 분은 농사꾼 같은 <laughs> 분이셨는데, 이분은 별로 그 군대 그 군사훈련은 잘 안 시키고 그냥 농사 이야기를 많이 하셨어요. 그러면서 군 생활을 한 10여 년 하신 분 같았는데 저희에게 뭐라고 얘기했냐면, 자기가 군대에서 훈련을 할 때, 군대에서 훈련할 때도 이 총도 쏘고 폭탄도 이렇게 터뜨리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훈련용 폭탄이라는 것들도 있고 진짜 전쟁용 폭탄이라는 게 있는데 실전용 폭탄이라는 게 있는데, 아무튼 이 훈련용 포탄도 우리 보고 이거 얼마짜리인지 아냐고, 한번 뻥 하고 폭탄을 터뜨리면 소 한 마리가 날아가는 거래요. <laughs> 그래서 자기는 그게 너무 신기했다고. 어? 촌에서 농사를 지으면서 소가 정말 중요했는데 자기 눈앞에서 소 한 마리가 확 사라졌대요. 어떨 때는 집 한 채가 사라졌대요. 어떨 때는 빌딩 하나가 사라졌대요. 야, 우리가 이렇게 훈련하면서 이런 것들이 사라지는 거구나. 이렇게 교련 선생님이 얘기하는데 저는 참 왜 교련 선생님이 저에 대해서 저런 얘기를 하지? 잘 이해가 안 됐었습니다. 그런데 지나고 나면 지나고 날수록 그분이 군인이었을 때 받았던 충격이 생각보다 컸던 거였구나, 이런 생각이 했었습니다.
이 책은 간추린 사회교리를 한국천주교 중앙협의회에서 소공동체용 교재로 만든 책인데 여기에는 참 많은 예화가 있고 오늘날에 시사하는 글들이 많습니다. 그 중에 한겨레 신문 2002년도 기사를 여기에 실었어요. 여기 보니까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한국 전쟁 3년 동안 죽고 다친 사람이 470만 명. 추정된 전쟁 비용은 500억 달러, 약 60조 원. 그러나 고비용 자원 낭비의 비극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다. 남북한은 전쟁 후에도 군사력을 유지해야 됐고 겨우 경제 틀이 자리 잡히자마자 세계적인 냉전 틀 속에서 끝없는 군사력 증강 경쟁에 들어가야만 했다. 여기에 쏟아부은 경제적 수치들은 휴전 50년 동안 양쪽의 경제 발전과 사회복지 등 국민 생활 향상을 더디게 했던 것은 물론이다. 휴전 50년 동안 남북한이 사용한 전력 증강 비용은 국방부가 그동안 내놓은 자료들을 종합할 때 자그마치 1640여억 달러, 196조 원으로 추정된다. 그러나 이런 추정 액수는 올해 남한 예산의 2배에 육박하며 계약 당시 단군 이래 최대의 사업이라는 경부 고속철도 10개 이상을 놓을 수 있으며 지난해 2001년 남한 쌀 정부 수매액의 118배나 되는 돈이다. 그리고 남한의 전력 증강비의 수치 가운데 도드라진 것은 그러니까 196조 원 중에서 두드러진 것은 남한의 주한미군이 있지 않습니까? 그들에게 지원한 금액이다. 남한은 주둔 비용을 1991년부터 미군 쪽에 건네기 시작해 지난해까지 모두 38억 4천만 달러를 제공했다. 한반도의 전략적 가치가 높아 주한미군이 계속 주둔하고 있기도 하지만 남북 긴장이 계속돼 주한미군이 주둔하는 관계로 국민의 혈세를 주한미군 쪽에 지출하고 있다고 해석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2002년이니까 지금은 벌써 또 10년이 또 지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제 60년이 지났는데 지금 196조가 아니라 훨씬 더 들어가겠죠. 예?
이 돈이 물론 무기는 없으면 없으면 좋지만 자국을 방해하는 정도의 무기는 뭐 필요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공격적인 전략으로 혹은 중국을 방위하기 위한 하나의 미국의 정책의 일환으로 우리가 미국에 돈을 써야 되느냐, 이런 보도도 있었습니다. NPT는 NPT라는 그 국제협력기구가 있는데 이것은 UN에서 핵무기 확산 금지 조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IAEA는 회원국에 대한 핵사찰이나 회원국이 가진 핵물질을 군사적으로 쓰는 것을 막기 위해 감시 통제하는 역할을 하고 있다. 현재 전 세계적으로 핵무기 보유를 공식 인정하고 있는 나라는 미국과 영국, 프랑스, 러시아, 중국 등 5개국이다. 그런데 이 5개국이 참 웃기게도 핵무기 확산 금지 조약을 맺은 NPT 회원국으로 가입되어 있다. 그래서 미국은 1350기, 러시아는 16,000기, 중국 400기, 프랑스 350기, 영국 200기의 핵탄두를 보유하고 있다. 이 외에도 인도와 파키스탄, 이스라엘이 핵무기를 보유하는 것으로 확인되고 있지만 여기는 NPT에는 가입하지 않았다. 그리고 브라질, 아르헨티나, 남아프리카 공화국, 타이완이 과거 핵 개발을 추진한 적이 있고 북한과 이란 등은 현재 개발을 추진 중으로 국제사회는 추정하고 있다. 딴 나라가 핵을 보유하고 있으니까 우리도 언제 전쟁 날지 모르고 우리나라 군사력도 키워야 되니까 우리나라도 핵무기를 보유해야 되겠죠? 미국은 1350기를 갖고 있으니까 우린 한 2만 기 정도 가지면 될까요? 2만 기 씨름 선수 이름인데 2만 기 정도 가지고 있으면 될까요? 3만 기 정도 갖고 있으면 될까요? 그 돈, 그거 하려면 또 돈은 얼마나 들까요? 그럼 우리가 또 한 2만 개나 3만 개 또 보유하면은 중국은 또 아까는 400기라고 했는데 얼마를 또 투자를 할까요? 세계 군사비 지출이 1조 1180억 달러. 이게 도대체 무슨 어떤 건지 모르겠습니다.
사람이 사람을 믿고 신뢰하고 그래서 평화를 만들어 나가는 과정에 많은 사람들은 힘이 있어야 된다. 힘이 있어야 상대방의 도발을 제압할 수 있고 그렇게 해야 신뢰를 구할 수 있다 라고 얘기하지만, 우리가 조금만 더 한 걸음 더 뒤로 가서 이 모든 것들을 가만히 바라보면 그 돈으로 우리가 다른 걸 썼었다면 인류는 지금 어떤 모습이었을까? 우리가 서로 더 지혜를 모으고 각자가 확신하고 있는 어떤 종교적 신념에 따라서 각자가 믿고 있는 절대자의 그 가르침에 따라서 좀 더 평화를 모색하고 이랬다면 어땠을까? 이런 생각이 저는 듭니다. 그런데 이것을 세계 각국의 정상들만 해야 될 몫이냐, 정치인들만 해야 될 몫이냐, 저는 그렇게 보지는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지금 미사를 할 때 우리가 서로 마주보면서 미사하잖아요. 언제 이게 결정이 됐냐면 제2차 바티칸 공의회 때 이게 결정이 된 거잖아요. 그거는 교황님과 추기경님과 대주교님 같이 교회 안에서 어떤 그 의사 결정권이 있는 사람들이 결정한 것이긴 하지만 어느 날 갑자기 결정된 게 아닙니다. 19세기 말부터 20세기 중반까지 수많은 신학자와 사제와 평신도들이 이런 전례 운동들을 여기저기서 했었기 때문입니다. 이 지금과 같은 전례 방식이 아니라 좀 더 다른 전례 방식을 우리가 모색해야 되겠다고 고민을 하고 때로는 소소하게, 때로는 대규모로 그런 것들을 해보고 연구하고 이런 것들을 자꾸 다각적으로 하니까 그런 교회 안의 움직임들을 교황님과 추기경님과 대주교와 신학자들이 한데 모여서 공의회를 하면서 이런 흐름들을 우리는 무시할 수 없다. 이 안에 그 흐름들을 우리가 반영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결정한 것이 제2차 바티칸 공의회입니다. 그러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어떤 군비 축소를 하는 데 있어서 정치인들이 이기적이기 때문에 라고 말한다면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교장입니다. 신부님과 수녀님들께서 공사장 앉아 계시기 때문에 미사 차량이 출입하고 대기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비겁한 태도입니다. 어떤 형태로든지 그러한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크든 작든 그런 일들을 하는 것이 저는 중요하다.
충돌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바로 그런 자리입니다.
사회교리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교도권은, 교회의 가르침은 전쟁의 야만성을 비난하며 전쟁에 대하여 달리 생각할 것을 요구한다. 사실상 원자핵 시대에 우리 핵 전쟁이 일어나면 무조건 핵전쟁이 일어날 텐데 전쟁을 정의의 도구로 이용할 수 있다고는 거의 상상할 수 없다. 옛날에는 우리나라를 보호하기 위해서 정당한 이유로는 전쟁을 할 수 있다고 생각했지만 이제는 전쟁을 하면 너도 죽고 나도 죽고, 옛날에는 전쟁을 하면 군인들끼리의 싸움이었습니다. 주민들은 전쟁터가 아닌 다른 제3의 지역에서 지내고 전쟁터라는 특별한 지역을 둬서 거기서 군사들끼리 힘겨루기를 했었던 것이 옛날 형태입니다. 근데 이제는 전쟁터가 따로 없어요. 전면전입니다. 그래서 군인들만 죽는 것이 아니라 죽게 되면 주민도 다 죽게 되는 전면전이고 거기에 핵까지 들어가게 되면 너 죽고 나 죽고입니다. 그래서 어떠한 형태의 전쟁이든지 정의의 도구로 이용할 수는 없다. 전쟁은 재앙이고 결코 국가 간에 발생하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적절한 길이 아니며 지금껏 한 번도 그러지 못했으며 앞으로도 그러지 못할 것이다.
아멘.
전쟁은 새롭고 더욱 복잡한 분쟁을 일으키기 때문이다. 우리가 과거 중동 전쟁들 보면 걸프전도 있었고 그 전에 이스라엘하고 아랍 연맹들 사이의 전쟁도 있었고 그 후로 아프가니스탄 전쟁도 있었고 여러 전쟁들이 있었지 않았습니까?
차량이 통행되면서
전쟁을 벌일 때만 해도 이 전쟁을 미군이 힘을 딱 다해가지고 연합군과 함께 딱 제압하면 더 이상은 이런 문제가 발생하지 않을 거라고 우리는 생각했어요.
공사장 출입문을 막지 마시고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해결된 건 전혀 없습니다. 결과는 사람이 죽었다? 환경이 파괴됐다? 이거밖에 없습니다. 또 다른 결과는 무기회사들이 돈 벌었다. 이거밖에는 결론이 없어요. 지금도 여전히 갈등은 계속되고 있고 때로는 더 심화되고 있습니다. 전쟁이 발발하면 그것은 불필요한 대량 학살이고 되돌릴 수 없는 모험이 되며 인류의 현재와 미래를 위협한다.
말씀대로 천주교 교리가르침을 입니다.
평화로는 잃을 게 아무것도 없다. 그러나 전쟁으로는 모든 것을 잃을 것이다 하고 교회가 가르칩니다.
선생님들께서 공사장 출입문을 막고 있기 때문에 공사 차량이 출입 못하고 있습니다. 공사장 출입문을 막고 공사 차량 출입 방해하지 마시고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이 교회의 가르침에 동의하십니까?
네.
동의하든 안 하든 상관없어요. 여러분들이 교회의 구성원이라고 소속된 이상 이 가르침에 순종해야 됩니다.
어제 오늘 뉴스를 보니까 우리 박 대통령이 이제 독일 메르켈 총리를 만났습니다. 예, 메르켈 총리를 만나면서 통일에 대해서 서로가 이야기를 나눴어요. 통일은 대박이다. 메르켈 총리가 나도 그렇게 생각한다. 뭐 이런 얘기를 했어요. 독일은 통일을 이루기 위해서 군사력을 증강시키진 않았습니다. 그들이 했던 일은 군사력 증강이 아니라 경제교류, 문화교류였습니다. 그것의 첫 단추는 1971년이었습니다. 저도 독일에 가봐서 알았는데 독일의 과거 구동독 지역에 있는 독일 사람들과 대화를 나눠보니까 옛날에는 거기도 5호 담당제가 있었대요. 서로 감시하는 시스템. 왜냐하면 스파이들을 계속 서로 보냈기 때문에. 근데 1971년 이후로 경제교류를 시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다음 정상회담을 했고, 그 다음에 경제교류에 있어서 관세를 철폐했습니다. 그러면서 양국 간의 무역에 있어서는 서로가 마치 그 국내에서 거래하는 것처럼 하자. 그러면서 인력 교류가 시작됐고 문화 교류가 시작됐고 그러면서 방문이 가능하게 됐습니다. 이걸 서서히 넓혀갔습니다. 서독이 그러한 정책을 만들었던 이유는 동독이 경제적으로 러시아에 너무 의존했었기 때문에, 러시아에 너무 의존하다 보니까 그 체제를 바꿀 수가 없는 거예요. 경제적으로 자립이 되면, 경제적으로 힘이 생기면 이젠 더 이상 러시아의 체제에 종속되지 않고 독자적인 정치 노선을 걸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걸 가장 잘 보여주는 예가 최근에 있었던 우크라이나 사태입니다. 우크라이나는 원래 소련의 일부 국가에 종속된 국가였는데 독립이 됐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다시 러시아로 병합이 되죠. 그 이유는 뭐냐면은 경제적으로 종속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집어삼키는데 군사력이 필요하진 않았습니다. 그럼 이제 북한을 볼까요? 북한은 지금 경제적으로 어디에 종속되어 가고 있습니까? 중국에 종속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백두산도 팔아버리고 여러 원석들도 팔아버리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북한과 더 이상 경제교류가 아니라 군사력 싸움으로만 치닫고 간다면 지난번에 있었던 것처럼 우리가 군사훈련 이만큼 하면 그쪽에서도 미사일 30발 막 쏘고, 미사일 30발 쏘았으니까 우리도 더 큰 힘을 보여주면 그쪽에서 더 큰 힘을 보여주고, 이렇게만 계속한다면 북한의 경제는 더 추락할 것이고 더 중국에 의존하게 될 것이고, 북한이 못 살면 못 살수록 우리는 흡수 통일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생각해 보세요. 북한의 기득권 입장에서는 중국에 넘기겠습니까? 우리나라에게 넘기겠습니까? 자기 나라를. 중국에 넘깁니다. 우리나라에게 나라를 넘기면 북한의 기득권자들은 자기네가 얻을 게 없어요. 어차피 나라 망하는 거 중국에 넘겨서 나라도 먹고 살자. 그렇게 해서 넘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 시점에서 필요한 건 군사력이 아닙니다. 대화입니다. 신뢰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다른 나라, 다른 지역에서의 전쟁은 소모전, 아주, 아주 그냥 부족 간의 싸움 아니면 그냥 국가 간의 영토 분쟁 정도로 끝날 수 있어요. 우리나라는 전쟁이 일어났다 하면 핵전쟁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군사력을 키워가지고 핵전쟁 일으키자고 할 수는 없는 겁니다. 대화, 경제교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완화시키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여기서 미사를 드리는 이유는 우리가 종북 세력이기 때문에 아닙니다. 우리가 단순히 국가 시책에 반대하기 위해서 내는 정치적 목소리가 아닙니다. 도대체 이 세상의 평화는 어떻게 올 수 있는 것인가에 대한 묵상과 그 결과의 실천입니다.
아멘.
물론 지금 해군기지는 50% 이상의 공정률을 보이고 있지만 이것은 분명히 바른 길은 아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네가 진정 평화의 길을 알았더라면 하고 통곡했던 그 눈물을 우리는 기억하고 우리가 정말 평화의 길을 어떻게 걸어가야 되는지 여기서부터 시작해보자. 이러한 흐름이 다른 데서도 다른 데서도 이어져서 우리가 함께 연대해서 정말 각국의 정상들이 이것에 대해서 근본적으로 성찰할 수 있는 그러한 힘을 모아보자 하는 마음입니다.
아멘.
요한 23세는 77세의 교황님이 되신 아주 늙은 나이의 교황님이 되신 분이신데 그 늙은 나이에도 많은 일을 하셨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뭐였느냐? 세계 제3차 대전을 막으셨습니다. 쿠바의 군사기지, 대규모 군사기지를 러시아가 추진해가지고 소련이 추진해가지고 군사기지를 지었어요. 그러니까 미국이 그 군사기지를 짓는 것에 견제하기 위해서 그 쿠바가 나갈 수 있는 모든 백기를 다 막아버렸어요. 막아보니까 너 러시아하고 쿠바에서 너네 그딴 식으로 할래? 왜? 우리 왜 못해? 너네부터 시작했는데. 이러면서 갈등이 심화됐었습니다. 그때 교황님께서 어떻게 했느냐? 러시아를 방문했습니다.
이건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왜? 그때 당시 사제들은 공산주의자들한테 고해성사도 줄 수 없었어요. 공산주의는 유물론, 무신론자들이기 때문에 사제들은 공산주의자들이 고해성사를 청할 때에는 너희들은 그리스도교 가르침에 어긋나는 무신론자여서 우리는 줄 수 없다. 공산주의 책도 못 읽겠었습니다. 그러한 시대에 교황님이 공산주의의 수장이라고 말할 수 있는 흐루시초프를 찾아갑니다. 그 교류가 생깁니다. 그리고 케네디 대통령에게도 특사를 보냅니다. 그리고 결단을 내리라고 합니다. 서로 믿고 힘겨루기 그만하고 평화회담을 가져라. 교황님의 그 결단 하나를 양국이 믿었습니다. 그리고 세계 제3차 대전의 위험이 정지를 됩니다.
아멘.
그리고서 교황님이 발표하신 게 뭐냐? 지상의 평화입니다. 우리 복음의 기쁨이라는 문헌이 발표된 것처럼 지상의 평화가 그때 발표된 것입니다. 이러한 교회의 결단, 쿠바라는 작은 나라에 미국과 러시아, 조소련이 힘겨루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오늘날 이 제주 강정이 그러한 곳이 돼버렸습니다. 이곳에 저 멀고도 먼 미국이 원하는 군사기지가 세워지고 있습니다. 그걸 누가 좋아할까요? 네? 북한과 중국이 좋아하겠습니까? 싫어합니다. 견제합니다. 이제 더 이상 군사기지로 평화를 구현하려는 그런 잘못된 착각에 빠지지 말자. 세계를 구하는 것은 무기가 아니라 사람을 살리는 그러한 대화라는 거 기억하자. 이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베엘제불의 힘을 빌려 마귀를 쫓아냈다고 말도 안 되는 얘기를 들었죠.
지금 곧 몇 분째입니까?
저희도
10분 넘었어요.
평화의 길을 원하는 것뿐인데
뭐 하시는 겁니까?
정치 신부로 욕먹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그런 오해를 사고 또 신자들이 우리 신부님 그런 소리 듣는 게 참 신자로서 불편하다 이런 생각 이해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살아보려고 노력하는 것뿐입니다. 이러한 우리의 마음이 기도로 이어지고 실천으로 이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이제 성찬의